안녕하세요. 카놀라유의 카삭입니다. 요즘 자동차 사시는 분들은 모두 고민하실 문제, 가솔린, 하이브리드 가솔린, 그리고 디젤, LPG, 전기차까지 다섯 가지나 되는 요즘차 powertrain 중에서 무엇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까요? 저도 그 답이 궁금해서 직접 알아봤습니다. 시판되는 국산차 여덟 개 차종의 powertrain 옵션들을 각각 오에서 칠 년간 사에서 십사만 킬로미터까지 탔을 때 연료비와 자동차세를 한번 추산해봤습니다. 그 결과를 살짝 예고해드리자면 특정 차종은 하이브리드 옵션이 단 오 년 만에 초기 옵션 비용을 모두 회수하고도 무려 칠백만 원이 넘는 이익을 창출했습니다. 반면에 하이브리드 옵션을 선택했을 때 칠 년이 지나도록 초기 비용조차 회수를 못하는 차들이 있었습니다. 이 차종들을 밝히기에 앞서 오해를 막기 위해 제가 사용했던 추산 방법을 투명히 공개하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표시된 타임라인 이후부터 보시고요. 먼저 연료비의 산정 방법입니다. 차종별, powertrain별 연 팔천, 일 점 삼만, 이만 킬로미터씩 칠 년 동안 주행했을 때 필요한 연료량을 공인복합 연비를 기반으로 구했고요. 연료 단가는 기준일의 전국 주유소 평균 가격, 전기차는 전국 완속 충전기 평균 회원가를 사용했습니다. 자동차세는 현세법상의 배기량 요율과 차량 경과에 따른 경감률 등을 적용해서 모두 칠 년분을 산출했고요. 신차 가격은 세제 혜택, 보조금을 적용한 실소비자가로 기준 삼았습니다. 본 추산법에 한계는 있습니다. powertrain별로 차이가 날 수 있는 보험료, 정비비용 등등은 운전자에 따라 주행 환경에 따라서도 편차가 크므로 본 영상에선 다루지 않았고요. 연료비 항목도 개인별 실제 연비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 미리 참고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하이브리드 powertrain부터 경제성을 논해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과연 비싼 차값만큼 유지비를 아낄 수 있을까요? 자신있게 yes라고 답할 수 있는 건 딱 두 차종이었습니다. 바로 쏘렌토와 카니발이었죠. 우리나라 자동차 연평균 주행거리 일 점 삼만 킬로미터씩 오 년 동안 탄다면요. 기본형 가솔린 옵션과 비교했을 때는 신차 때의 추가 비용을 다 뽑고 나서도 무려 이백오십만 원 이상 추가 이익을 낼 수 있었죠. 운행거리를 연 이만 킬로미터로 늘리면 사에서 오백만 원, 그리고 운행기간까지 칠 년으로 늘린다면 총 팔백만 원까지 이익이 커졌습니다. 다만 이 두 차종만 보고서 하이브리드가 최고로 경제적인 선택지라고 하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두 차는 하이브리드 옵션의 경제성이 유난히 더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카니발은 현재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지 않으면 연비는 구 킬로미터에 불과하고 자동차세는 세 배나 내야 합니다. 쏘렌토 또한 이 점 오 리터의 가솔린 엔진이 일 점 육 리터의 하이브리드 엔진 대비 자동차세는 비싸지고 연비는 크게 떨어지죠. 하이브리드와 기본 사양 엔진이 배기량이 같은 투싼과 스포티지는요, 연 일 점 삼만 킬로미터씩 오 년간 주행을 할 때 이백오십만 원가량 도리어 하이브리드가 손해를 보게 되죠. 칠 년간 총 십사만 킬로미터를 달려야 하이브리드가 본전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비가 무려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코나와 아반떼조차도 사정은 비슷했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자동차세 절감 효과가 없는 차종들은 연료비만으로 차값 차이를 상쇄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또 다른 예시로 쏘나타는 일 점 육 터보 이 점 영 엘피지와도 비교하면 경제성이 가장 떨어지는 게 하이브리드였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이런 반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가 비록 유지비 절감으론 이득을 못 보더라도 중고로 되팔 때 비싼 차값만큼 가격을 더 받지 않냐고 하실 수 있죠. 문제는 앞서 언급했었던 하이브리드가 빛을 못 발하는 차종들은요, 현재 중고시장에서도 냉정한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내친 김에 중고 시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년쯤 탄 이 하이브리드 차들의 가격이 다른 powertrain들과 큰 차이가 안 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말인즉슨 신차 때 투자 비용을 한 푼도 회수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겠죠. 다시 정리하자면 이 차들은 칠 년 이상 십사만 킬로미터 이상 타지 않고서는 하이브리드에서 경제성을 찾기 어렵다는 겁니다. 엘피지와 디젤 엔진은 어떨까요? 먼저 엘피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쏘나타는 칠 년간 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할 때 LPG 옵션이 이 점 영 가솔린 모델 대비 무려 사백만 원가량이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데요. 근데 쏘나타에는 이 점 영 가솔린 말고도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엔진이라는 선택지도 있죠. 만약에 차를 연 팔천 킬로미터 정도만 운행하신다면 이 점 영 엘피지와도 경제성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연료비 측면에선 엘피지가 분명 저렴하지만 자동차세는 세법상 이천 씨씨의 LPG 엔진이 천육백 씨씨의 가솔린 엔진보다 두 배가량 비싸서 그렇습니다. 따라서 LPG 엔진 또한 연 이만 킬로미터 이상 타실 게 아니라면 그리 매력적인 옵션은 아니라는 거죠. 더욱이 주유소 대비 LPG 충전소가 훨씬 적기 때문에 받는 그 스트레스까지 고려한다면 말이죠. 그러면 디젤차는 어떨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디젤을 추천드릴 만한 차는 없습니다. 현대 기아의 시판차 중에서 차를 보고 계시다면 말이죠. 디젤 모델을 택할 수 있는 건 쏘렌토와 투싼뿐인데 쏘렌토는 이 점 오 가솔린보단 낫지만 일 점 육 하이브리드를 못 이기는 경제성을 갖고요. 투싼도 일 점 육 가솔린 모델 대비해서 자동차세 차이 때문에 장기적인 경제성은 오히려 떨어집니다. 논외로 카니발 디젤은 거의 모든 조건에서 하이브리드보다도 좋은 경제성을 갖고 있지만 문제는 단종으로 이제는 살 수 없는 차라는 거죠. 마지막 순서로 전기차의 경제성도 간략하게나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가솔린과 전기차 powertrain을 모두 선택할 수 있는 지브이칠십과 코나로 알아볼게요. 연 일 점 삼만 킬로미터씩 오 년간 탄다면 지브이칠십 일렉트릭 피아드는 이 점 오 가솔린 사륜구동 모델 대비 무려 칠백만 원, 코나 전기차는 같은 조건에서 오백만 원 넘게 초기 비용이 회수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정도 기간 동안 차를 타고 중고차로 되파신다면 현 시세를 기반으로 예측했을 때는 중고차 값에서 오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회수할 수 있긴 하지만 근데 그러면 결국 본전이죠. 혹시라도 경제성을 위해서 오 년 동안 전기차 충전의 번거로움을 감내했었다면 너무 허탈한 결말일 것입니다. 여기까지 알아봤을 때 하이브리드, LPG, 디젤, 전기차까지 모두 연 일에서 일 점 오만 킬로미터 정도만 운행하고 오에서 칠 년만 소유하는 일반적인 환경이라면 특별히 경제성이 있다고 보긴 어려웠습니다. 카니발, 쏘렌토 하이브리드만 빼고요. 다만 이 결론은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공인연비와 자동차세, 신차 가격 위주로만 비교했으니 정확한 경제성 비교는 될 수 없고요. 그리고 경제성 외에 각 powertrain의 장단점들도 제대로 다룰 수 없었다는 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중저속에서 좀 더 조용하고 쾌적한 주행을 즐길 수 있고요. 전기차는 우수한 정숙성과 순간 가속력을 가지면서도 소모품 관리 스트레스까지 없다는 점이 경제성 외에도 큰 장점이죠. 따라서 최종 선택은 각자 최우선 하시는 가치도 적극 반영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powertrain을 선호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댓글로 함께 소통을 나눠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항상 감사드리며 고정 댓글 링크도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카놀라유는 다른 자동차 관련 흥미로운 주제를 찾아서 다음 콘텐츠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